저는 이거 줘야죠.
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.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만나 아침 매일 일찍 지나치고 아, 바쁜 이 삶에 그냥 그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면 뭔가 있고 있는 것 같아. 이상하게 막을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다른 생각은 딱 질색이니까.
길에서 하는 립밤깡. 지금 일단 노래방 갔다 온 상태. 아, 잠깐만. 까리하죠.
자, 가서 발라볼게요.
<laughs> 베이킹 재료 사러 가고 있어요. 초콜릿. 우유 집에 네 숟갈이면 되잖아. 여러분, 저희 지금 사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젖고 김다윤 회색 옷인데 저 모양 초콜릿 튀었어요. 제가 비를 좋아하지 않는데요. 지금 몰골이 미쳤거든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. 둘 다 아파 보여. 이제 다 왔습니다. 이게 맞아?
일단 자랑 좀 할게요.
이거 샀고요. 그리고 어, 이것도 샀어요.
나중에 요리하는 거 찍어볼게요. 빠빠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편의점 좀 밖에.
우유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우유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시 나갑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우산 챙기고 우유 사러 갑니다.
우유가 우유.
편의점 가도 있을걸?
우유니까 그냥. 아, 얘 일로 가? 진심?
어, 괜찮아.
아, 어,
아, 약간 내, 내가 먹은 콩맛이가 맞네.
안녕. 드디어 만듭니다. 자, 첫 번째는 초콜릿 부셔넣기.
초콜릿 부셔 넣기.
저는 다크하지만 김다연 씨가 밀크 사라 해서 밀크 샀어요.
원래 밀크가 근본이에요, 님들은.
원래 다크가 근본 아니?
보이세요? 누가 제가 찐 초콜릿이네.
콜릿 모양.
부드러워.
오! 레전드.
여러분, 이 초콜릿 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을 것 같다.
이거 사러 두 번 나갔다 왔습니다.
이 조그만 우유 때문에 학교에서 주는 건데 그냥. 저 약간 친구야?
내 큰 술을 했어.
넘치는 구슬인데 이건? 아, 됐어.
큰 술.
아니, 넘치는 구슬이야. 그냥 그 구슬이 아니야.
이게 아빠 숟가락이 아니니까 괜찮아. 이렇게 됐는데 잘 섞어줘. 내가 나도 섞어볼래.
응.
오! 묵존 그 잡채인데 이거. 기깔나게 섞어줄게요.
아, 이거 맞아요?
똥 같아. <laughs> 진짜 너무 똥 같아요.
왜 그래?
너무 색깔도 그렇고 이 제 텍스처도. 이제 대충 한 시간만 일단 붙여볼까?
그럴까?
이게 나아. 어, 야, 김다야, 나 무서워. <laughs> 나 무서워.
이거 어떻게 잘라요?
내가 자르고 있어, 기다려봐.
너가 잘라줘.
이걸로
그동안 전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
손 씻었어요. 이랬는데 먹다 기침 콕 했는데 가루 폭 날아간 거 아니지? 이빨이하고 완전 쫀득하고 완전 달거든요?
응. 음,
당 땡긴데 완전 맛있어. 특히 저는 진짜 단 거 완전 좋아하는데 완전 극강의 단맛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완전 맛있어.
응, 맞아. 근데 단 거 못 먹으시는 분들은 약간 요거트랑 같이 먹어야 것 같고 과일이나 그냥 그러면 돼.
음, 음, 단 거 못 든다 하면은 우유.